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포드모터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4월 20일 오후 4시 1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4월 20일이고요. 사실 이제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 부활절이죠. 부활절 거기에 대한 이슈 있어가지고 어쨌든 미국장이 휴장에 들어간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장은 미국장이 휴장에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본장이 열리게 되겠죠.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리스크는 바로 트럼프 관세 리스크입니다. 지금 이 트럼프가 이미 보편 관세 10%씩은 부과하기로 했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트럼프가 이제 원래 추가 관세까지 요구를 했지만 많은 국가들과 그 다음에 반대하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했느냐. 일단은 90일간 유예해 주겠다. 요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었죠. 그렇지만 중국에 대해서는 최대 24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요런 이야기가 나와서 지금 이 미중 무역 갈등이 굉장히 최고조에 달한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특히 이 자동차에 대해서도 관세가 붙어버렸죠. 특히 포드라든지 그 다음에 GM 같은 기업들은 뭐 멕시코, 그 다음에 캐나다에서 이 부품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들어오는 요런 구조를 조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 자체에서 부품을 조달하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 조달한 부품에 대해서도 이 자동차 관세가 적용이 된다면 당연히 이거는 포드와 GM도 타격을 입을 거고요. 테슬라는 더 말할 게 없겠죠. 테슬라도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자 트럼프가 뭐라고 합니까? 자동차 산업들이 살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모색해 보겠다. 잠깐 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안은 아직까지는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미국의 이 자동차 종목들 갈 수 있을까? 이게 생각이 드실 건데요. 특히 포드모터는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현재 저희가 미장에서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장 급등주 저희가 추천을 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자, 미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트럼프 관세이지만 그래도 반드시 매집해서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그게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미장이라고 연락 주십시오. 이미 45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요거는 100% 무료기 때문에요. 저희가 카톡방으로 운영합니다. 텔레그램방은 좀 답답한 면이 있겠죠. 하지만 카톡은 요렇게 실질적으로 뭐예요? 주고받을 수 있다. 티카타카가 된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도 문자 보내신 분들 요렇게 들어왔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금요일엔 추천이 안 나갔죠. 왜? 휴장이었으니까 추천 나가지 않았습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경제 상황에 대해서 계속 브리핑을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렇게 기사들도 서로서로 올려드리고 계시고 저희도 기사를 올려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카톡방 오셔가지고 이 힘든 주식시장 혼자 대응하시면 절대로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가 도와드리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 카톡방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8298-7761 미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래서 우리가 현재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그거 받아가실 분들은 반드시 매집을 해서 수익 많이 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포드 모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봅시다. 어쨌든 미국의 트럼프가 자동차 기업들 살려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뭔가 정책을 고심해 보겠다. 그 이야기를 분명히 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트럼프 GM 포드 우려의 후퇴라고 일단 요렇게 이제 기사가 좀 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미국 대통령이 자동차 부품에 적용할 관세를 유예하겠다, 뭐 요런 이야기가 어쨌든 나왔었죠. 근데 만약에 이제 유예가 된다면 이거는 미국의 자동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자동차들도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미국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부품들을 다 미국에서 조달하진 않는다. 이거를 트럼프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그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4일날 일시적 관세 면제를 검토하는 대상이 또 있느냐 질문에 자동차 회사들을 돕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멕시코, 캐나다 등에서 생산했던 부품을 미국에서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들에게는 시간이 필요하다. 자동차 회사들을 위해서 자동차 부품에 대한 관세 부과를 일시적으로 면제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모든 수입 완성차에 대해서 25%를 부과하고 있는데요. 부품에 대해서도 25% 관세를 매길 예정이었죠. 그러나 이제 그 GM, 포드, 스텔란티스 모두 뭐예요? 3사가 타격을 입을 것이다. 왜?
모든 부품을 미국에서 조달하지 않는다. 왜? 미국은 물가도 높고 노동 환경이 그다지 좋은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값싸게 물건을 만들 수가 없는 나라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요, 미국에서 모든 걸 조달하지 않는다. 캐나다, 멕시코 등에서 부품을 조달해서 쓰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기 보시면 미국 자동차 기업은 부품의 상당수가 멕시코와 캐나다 등에서 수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포드 최고 경영자를 비롯한 자동차 업계 경영진은 부품 관세 부과를 피하기 위해서 최근 꾸준히 백악관을 상대로 로비를 펼쳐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자동차 관세에 대해 가지고 완벽하게 무관세로 해주겠다 이런 이야기는 아직 없습니다만, 그런 얘기는 없어요. 자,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트럼프가 조만간에 뭔가 수를 좀 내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얘기 나오는 게 5월 3일 날 원래 미국의 수입산 자동차 부품 25% 관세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업체를 돕기 위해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결국에는 5월 3일 이전에 뭔가 나와주겠죠. 만약에 이게 굉장히 큰 호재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자동차 종목들 그동안 움직임이 좋지 못했지만 얼마든지 뭐예요, 급등이 나와줄 수도 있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난 2일에 부품 150개를 관세 부과 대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 보시면은 GM 포드 스텔란티스가 빅3입니다. 자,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에 따라서 멕시코, 캐나다에서 만든 부품을 무관세로 수입해 미국에서 조립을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특히 멕시코도 뭐예요? 관세 부과 대상국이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포드뿐만 아니라 GM, 스텔란티스까지도 문제가 생긴다. 여기에다가 미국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테슬라까지도 조치가 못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5월 2일 날 부과를 하니까요. 그 전에 뭔가 자동차 쪽으로 좋은 소식이 아마 다음 주 중에 뭐가 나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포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도 조금 더 보유하시는 전략이 맞지 않겠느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5달러에서 여기 구간 11달러, 12달러 구간을 바닥을 지켜오다가 여기를 지금 살짝 이탈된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국제 정세가 그렇죠. 별로 좋지가 못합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언제 끝날지가 모른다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구간에 있더라도 얼마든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어쨌든 다음 주에 특히 자동차 관세에 대한 뭔가 구체적인 안이 다음 주나 또는 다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요렇게 본다라고 하면 그 호재에 한번 기대를 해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쨌든 보유를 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 보유를 하시는 게 맞지 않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포드모터도 좋은 종목이지만 저희 급등주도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미장입니다. 미장. 010-8298-7761입니다. 자, 미장으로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황금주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미장 급등주는요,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희 성북개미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